현대인의 와인 라이프 콜키지프리 시즌 투. 안녕하세요. 콜키지프리의 마스코트 하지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와인 해설위원 송기범 소믈리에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해주실 게스트분이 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금양인터내셔날의 와인 홍보 마케팅을 하고 있는 마케팅 기획팀 정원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림, 제가 오늘 듣자 하니 정말 재밌는, 굉장히 재밌는 콘텐츠를 준비했다고 하셨는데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기업 캠페인인 저희 좀 야심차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 네네네.
혹시 두 분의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뭐일 것 같아요? 서로 추측을 한번 해보시죠. 네. 저희가 무엇일까?
일단 E, E고 E가 약간 외향적인 거. 그리고 잘 모르겠네. 에, F?
F.
네.
성적이 F라고요?
<laughs> 엠비티아이가 혈액형 같은 건데 약간 그거를 열여섯 가지로 나눠가지고 아, 이 사람은 이런 성향이구나 이런 거를 좀 분류해 놓은 그런 기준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대리님, 그러면 엠비티아이에 대해서 왜 여쭤보신 거죠?
저희 금양인터내셔날에서 본인의 성향에 딱 맞춘 와인을 추천해주는 와인 엠비티아이를 준비를 했습니다.
음, 음,
이 캠페인 이름이 나의 와인 MBTI 성향 찾기입니다.
오,
짠! 이게 바로 MBTI 나의 와인 성향 찾기 테스트인데요. 이 질문 열다섯 가지에 대답을 해주시면 그 성향에 맞는 와인까지 네 종류를 추천을 해드리거든요.
이 세상에 와인은 많고 이 엠비티아이를 통해 가지고 우리의 성향에 맞는 와인을 한번 추려보시죠. 한번 해보시죠. 만족스러운 디너 후 오너 셰프가 서비스 디저트 취향을 물어본다. 음, 저는 레몬 소르부야 제철 과일. 친구 집에서 홈파티 어떤 와인 사갈까? 저는 오늘 우리 다 같이 즐기려면 카트가드 가성비 와인 여러 병. 왜냐면 제 친구들이 좋은 거 갖고 봤자 몰라.
음.
저는 좋은 취향을 타고난 미식가 형이 나왔습니다. 이거 어떤 거죠?
오.
한번 설명.
이 미식가형은 평소에 취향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들으시고, 그리고 전반적인 라이프 스타일에도 호불호가 강하지만 새로운 것에 대한 어, 거부감이 없어서 일단 시도를 해보고 선택하는 스타일이에요.
어. 음, 음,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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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본인이 직접 경험해본 것을 바탕으로 와인을 선택하기 때문에 거의 소믈리에급이라고 한다네요. 어, 마, 저,
음.
약간 만족해하는 것 같은데요?
그게 거의 소믈리에급은 좀 잘못됐다. <laughs> 제 취향에 맞는 게 정확하게 나오니까 이게 신뢰도가 확 올라가네요. 네네네. 아, 와인 엠비티아이가 아니라 마치 이제 사주를 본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 정도로 소름이 조금 돋았습니다. 우리 아캐서님은
와인은 술이라기보다는 오감을 채우는 오감형이 나왔어요.
약간 감성.
음,
어, 예. 이건 어떤 오감형은 어떤 건가요?
오감형.
오감형은 어, 진중하고 신중한 분위기를 가진 외유내강형인데요. 사람 누구에게나 친절하고 분위기를 되게 잘 맞춰주시는 편이라고 해요.
아, 좀 맞추느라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저, 저분 맞추느라.
그래서 이제 바이어님께 그 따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고 합니다.
어,
리더 스타일.
그래서 리더가 어울리는 스타일이세요.
음.
또 와인에 있어서는 어, 색감, 아로마, swirling, 감촉까지 마치 공연이나 전시를 보는 것처럼
음.
어,
오감을 충족해주는 경험이라고 생각하는 가, 성향이 있다고 해요.
음. 음.
어, 그렇죠. 와인은 술이 아니죠. 응.
그럼 뭐예요?
와인은 문화죠.
어, culture.
어, 어, 괜찮은데?
<laughs> 어, culture. 네, 자 그럼 미식가형과 오감형에게 추천하는 와인을 tasting과 함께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죠. 네.
네, 각 성향값에 나온 와인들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테스트를 다 하시고 나시면은 레드 와인 이 종이랑 화이트 와인 일 종, 그리고 스파클링 와인 하나 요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이제 송기범 소믈리에님 와인인데 어떠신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소름이 돋은 게 제가 정말 좋아하는 와인들이 나왔어요. 뭐 리카솔리 브롤리오에서 이제 끼안티 클라시코도 나왔고, 리샤르 바비옹 샴페인, 그 다음에 일팔육오 피스코 배럴 에이지, 그 다음에 트라피체 샤도네이가 나왔는데, 리샤르 바비옹하고 일팔육오 ambassador였잖아요. 홍보대사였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이 와인들을 좋아해서 제가 홍보대사를 제가 했었었거든요. 근데 이 와인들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저는 이탈리안 와인을 굉장히 좋아해요. 제 취향에 딱 맞는 와인들이 네 가지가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네. 우리 캐스터님은 어떠신가요, 와인?
아무래도 이게 오감형이잖아요. 와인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Culture?
네, 와인 culture. 예.
이걸 보고 엠 샤프티에 보고 어, 좀 놀랬어요.
음, 장마리아 작가님의 캔버스가 들어간 약간 culture.
예, 장마리아 작가님의 작품이 들어가 있는 레이블에 콜라보한 상품이고, 그리고 나머지는 베린저는 또 역시 우리 현대백화점 오십 주년을 함께한 저의 소울을 담은 베린저의 또 샤도네이가 나와서 조금 이제 좋았고,
예. 음. 음. 그리고 에로이카도 우리 현대백화점 와인웍스 무역점은 음악가와 와인인데 거기서 에로이카 음악으로 해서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에로이카가 이제
그것도 또 culture죠.
맞아요.
베토벤의 삼 번 교향곡.
맞아요.
그쵸.
네.
예, 예, 예.
그리고 지난주 이제 패배를 안겨 <laughs> 제가 좋아하는 바롤로, 네, 네, 지아코모.
음, 네.
오감형이 그러니까 와인 이외의 어떤 다른 것들과 연계된 스토리를 엮어주는 그런 개념이라서 저는 되게 좋게 받아들여지네요.
네네. 음.
어, 이 리스트들을 저희가 심사숙고하게 리-, 짠 결 보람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 만큼 되게 다들 만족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음. 네, 엠비티아이를 통해서 나온 결과의 와인들은 꼭 사서 한번 드셔보시고 어, 내 취향에 맞는 와인들이 나왔나 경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완전 만족합니다. 신뢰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제가 tasting 해보고 싶은 와인은 어, 트라피체 네, 트라피체 싱글 빈야드 라 피에드라스 샤도네이를 tasting 해보고 싶어요.
트라피체.
왜냐면은 저는 이 와인 너무 좋아하니까, 그리고 가성비에 있어서 최고의 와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 와인을 선택하겠습니다. 네, 캐스터님 어떤 와인으로?
저는 그러면 이제 신대륙을 선택하셨으니까 저는 우리 그 문화와 한국의 디자이너의 숨결이 깃든 엠 샤푸티에로 들어가면 되겠죠?
네. 네네네. 네, 네. 네네. 엠 샤푸티에.
네, 네, 네.
어, 아니 약간 아, 아니 아까워하시는 거 아니죠?
아유, 너무 좋아서 크, 잘 고르셨다.
네. 어, 아, 네. 음.
역시 오감을.
네, 이제 와인 한번 우리 성향에 맞는 와인인지 오늘 tasting 한번 해보시죠.
너무 맛있다. 어떠세요?
어, 아르헨티나의 아, 오,
오감형.
멘도자 해발고도 천 미터에서 드넓은 초원을 바라보며, 예, 거기서 이제 그 시트러스한 과실에 있는 과일 바구니에서 과일을 꺼내 먹는 느낌?
<laughs> 아, 그렇죠. 맞습니다. 팜파스를 바라보며. 아, 음, 근데 진짜 fresh하네요. 음.
사실 이 샤도네라는 포도 품종 자체가 변화무쌍하거든요. 어디서 누가 어떻게 만들었는지에 따라서 이 스타일의 변화가 엄청나게 변화무쌍해요. 그래서 어떠한 음식이랑 같이 해서 페어링해도 이 와인은 웬만하면 실패할 수가 없다. 근데 그 중에서 이 트라피체 샤도네이 같은 경우에는 아, 저는 완벽한 네, 가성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진짜 와린이들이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와인이라고 저는 딱 와닿았거든요. 그래서 어, 나는 미식가형이 나왔는데 어, 근데 레드는 너무 무겁고 잘 모르겠어. 뭐부터 먹어야 되지? 라고 싶으시면은 저는 트라피체 드시는 것도 되게 추천드리고 있어요.
다음 레드 와인 같이 한번 tasting 해보시죠.
사실 아티스트가 이제 와인 제작 과정에 참여를 한다는 거는 와인을 좋아하시지 않으면 참여를 할 수가 없어요, 사실.
그리고 엠샤푸티에가 최초예요. 어떠한 작가와 아티스트 레이블을 만들었다는 게 최초거든요.
어, 음,
어떻게 보면은 이 엠샤푸티에가 biodynamic 또는 유기농 와인으로 굉장히 유명한, 론 지역에서 유명한 와인이거든요.
맞습니다.
이 장마리 작가님 같은 경우에도 캔버스 위에 흙을 그대로 바른 듯한 자연적인 질감을 라벨에 적용해서 유기농 또는 친환경의 의미를 잘 전달하시려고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오. 네, 오늘은 본인 유형에 맞는, 어, 와인을 추천해주는 와인 엠비티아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함께해 주신 정원남 대리님, 오늘 함께해 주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보통 그 와린이들 그리고 와인 초보자분들이 와인을 선택하실 때 어, 너 이런 취향이니까, 너 이런 성향이니까 너 이거 마셔 라고 이렇게 딱 알려주는 거를 되게 좋아한다고 해요. 그런 추천을 받으려면 제가 어딜 또 가야 되고 방문을 해야 되고 뭐 이런 불편한 점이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의 와인 MBTI 성향 찾기 이 테스트를 통해서 어, 나한테는 이런 와인이 있구나 라고 인지를 한 다음에 다음에 뭐 와인샵에 가셔가지고 한 번씩 구매해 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 각 백화점마다 넥택 프로모션이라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구매하시고 스크래치 이렇게 긁으시면은 일 등이 무려 아이패드를 드려요.
어,
이런 큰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어, 추천받은 와인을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현대백화점에서 구매해 보시면 어떨까?
네. 네.
거기에 또 넥택 서비스까지 프로모션까지 한다고 하시니까 어, 저희는 어디선가 현대백화점 어디선가 둘이서 긁고 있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네. 네.
네, 조만간 더 재밌는 콘텐츠로 또 찾아와 주기를 제가 부탁드리겠고요.
네.
오늘은 아쉽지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카카오톡 채널에서 콜키지프리를 추가해 주시면 와인에 관련된 다양한 소식들을 들으실 수 있으니까 꼭 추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